일 퍼센트 부자만을 위한 협정 한미 에프티에이 날치기 국회 비준은 원천 무효다. 국민 의사를 무시하고 짓밟는 이명박 대통령과 한나라당을 심판하자. 심판하자! 세 번 하세요. 그러면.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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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 에프티에이는 시작부터 비준까지 철저하게 민주주의를 파괴했다. 에프티에이는 이천육 년 시작 전부터 스크린 쿼터, 자동차 쇠고기, 약값 등 사 대 선결 조건을 미리 퍼주고 시작한 굴욕 협상이었다. 어떠한 국민적 의견 수렴 없이 추진된 일방 협상이었다. 이천육 년 이월 한미 에프티에이 공청회에서 오늘 공청회를 통해 각기의 의견을 수렴해 에프티에이 추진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같은 시간 당시 통상본부장 김현종은 미 무역대표부 대표를 만나 협상 개시를 발표했다. 철저하게 국민을 기만하고 시작한 협상이다. 이천육 년 유월 협상이 시작됐지만 기간 내내 어떤 내용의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지 노동자, 서민, 중소상인 등 에프티에이의 일차적 이해관계자들과 전혀 소통이 없는 그들만의 협상이 강행됐다. 협상 타결 이후에조차 관련 전문가들과 심지어 야당은 물론이고 여당 국회의원들까지도 협정문을 볼 수 없도록 하는 등 가히 통상독재라 할 수 있는 민주주의 파괴 행위였다. 나아가 재협상을 통해 최종 타결된 협상은 구십 퍼센트 이상 항목에서 미국 측 이익이 일방적이고 철저하게 관철됐고 한국 측 이익이 반영된 것은 실효성이 없거나 극히 미미한 것이었다. 누가 봐도 명백한 협상 결과에 대해 정부는 오 점 육 퍼센트 지디피 성장, 삼십만 개 일자리 창출이라는 통계 조작을 동원해 국민을 향해 거짓말을 일삼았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절차인 국회 비준조차 결국 이명박 정부와 한나라당의 군사작전 같은 날치기로 강행 처리됐다. 국민의 의사는 또다시 짓밟혀졌고 한미 에프티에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쿠데타로 마무리되었다.